엉덩이 좀 더 세우고 좀 길게 가봐. 짧게 가지 말고 옆으로 길게 가봐. 길게 이렇게 쭉 옆으로 더 많이 가봐. 옆으로. 자, 네가 원하는 방향으로 쭉 길게 가. 길게. 그렇지. 속도가 너무 많이 나면 옆을 보면 돼. 그리고 돌리고. 오, 좋아. 길게 타는 연습을 해야 돼. 그래야 연습을 많이 해. 좀 더 편안하게 타봐. 편안하게. 땅 위에 서 있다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그렇지. 오케이. 땅 위에 딱 서 있어. 뒤꿈치 뭐 증가. 좋아. 편안하게. 어깨를 너무 많이 제끼면 안 돼. 어깨를 너무 많이 제끼면 안 돼. Up 해주고. 어깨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렇지. 땅 보지 말고 멀리 봐. 멀리 진행 방향을. 더 가서 돌리지 왜. 여기 사람이 많잖아. 더 가서 돌리면 가운데서 탈 수 있잖아. 가운데서. 구석에서 타려고 하지 말고 길게 타. 길게. 추워. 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좋아. 다시 쭉 가서 턴을 해. 쭉 가서 왼쪽으로 쭉 가서 턴을 해. 저기까지 가. 저기까지 가. 길게 길게 타. 나 따라서 타봐. 나 따라서 이렇게 길게 길게 타. 길게. 여기 길게 타. 길게 타. 길게. 땅 보지 말고, 땅 보지 말고. 그렇지. 길게 타. 길게 쭉 가서 타. 길게 길게 타야지. 기다려야지. 어깨를 너무 많이 제끼면 안 돼. 더 가. 쭉 가. 서서 가. 엉덩이 빼지 말고 쭉 가. 서. 편안하게 up 하고 돌리고. 그렇지. 길게 타. 길게 길게 편안한 자세로. 몸이 굳으면 안 돼. 몸이.
너무 앉으려고 하니까 그런 거야. 앉으려고. Up 하고 편안하게 만들고 돌리고. 그렇지. 오, 좋아. Up 하고 많이 돌리지 마. 어깨 많이 돌리지 마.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돌아가. 기다리면. 그렇지. 기다리면 돌아가는 거야. Up 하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잘했어.